지금 미국언론에서 난리난 한국 핵잠수함 소식. 한국 4세대 지능형 원자로 개발. 세계에 충격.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연구소 선임연구원은 10일 한국이 개발하는 새로운 잠수함들이 북한을 억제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이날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한국이 건조하고 있는 새로운 잠수함들이 잠재적으로 각각 6기의 탄도미사일을 탑재해 상당한 공격력을 갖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북한이 이 잠수함들을 탐지해 파괴하는 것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며 따라서 한국 잠수함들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타격 능력을 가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한국의 잠수함 규모가 북한의 절반에 불과하지만 질적으로 훨씬 우월하기 때문에 숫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의 잠수함 개발이 한국 해군력 균형과도 관련이 있다고 베넷 선임연구원은 말했습니다. 한국이 항공모함뿐 아니라 잠수함도 개발하면서 균형 잡힌 해군을 발전시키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잠수함도 그 과정의 일부라며 한국이 몇 년 안에 6대의 잠수함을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매우 균형 잡히고 점진적인 방법으로 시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한국방위사업청은 9일 대우조선해양과 8억 4,500만 달러 규모의 장보고 배치 2번 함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10일 방위사업청이 이같이 전했다며 배치급 잠수함 2번 함 2호는 2026년까지 건조 완료 후 2028년 해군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3600T급인 이 잠수함은 길이 89m의 폭은 9.6m로 최대 속력은 시속 37km, 20노트에 이릅니다. 승조원 50여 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잠수 안발사탄 도미사일, SLBM, 수직발사관 최대 10개까지 장착이 예상됩니다. 앞서 지난달 13일 한국 해군은 3000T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 취역시켰습니다. 이 잠수함은 한국 잠수함으로는 처음으로 잠수 안발사탄 도미사일, SLBM, 수직발사관 6기를 장착했습니다. 제프리 루이스 미들베리 국제학연구소 동아시아 비확산센터 소장은 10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한국의 연이은 미사일 개발이 한국의 작전 지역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한국은 비교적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해상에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은 작전 지역을 늘려주고 안전도 더 확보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루이스 소장은 북한이 공격을 시도할 경우 육지보다 해상에 있으면 생존이 훨씬 더 쉽다는 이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이스 소장은 서로 분산돼서 다각도에서 북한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 레이더가 감시하기가 훨씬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김정은 위원장을 암살하기 위해 한국 육지에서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북한이 이를 탐지해 시간을 벌 수 있지만 해상에 있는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면 레이더가 이를 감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다는 겁니다. 루이스 소장은 또 한국은 북한과의 충돌이 발생할 경우 초기에 사용할 수 있는 큰 규모의 공격 미사일 군대를 보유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것이 바로 그런 시스템의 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 국방부는 한국의 연이은 잠수함 개발에 대한 VOA 논평 요청에 언급할 게 없다면서 한국 정부에 문의하라고 말했습니다. 2. 궁극의 원전 찾아 4세대로 눈 돌린다. 한 100메가와트 살로스 연구 시작. 마이크로소프트, MS, 창업자인 빌 게이츠가 차세대 원자로 기술 경쟁에 불을 지폈다. 게이츠가 설립한 원전 스타트업인 테라파워는 최근 미국 와이오밍주에 혁신적인 방식의 4세대 원전을 지어 전기를 생산하겠다고 발표했다. 계획대로라면 2029년 345메가와트 규모의 4세대 원자로가 세계 최초로 모습을 드러낸다. 중소도시 규모인 약 25만 가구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이다. 4세대 원자로는 첫 상업용 원자로 1세대와 현재 운영 중인 2, 3세대 원자로를 잇는 차세대 원자로다. 기존 원자로에서 쓰이는 중성자보다 빠른 중성자를 사용해 흔히 고속로로 불린다. 고속 중성자를 우라늄에 쏘아 플루토늄으로 만들고 여기서 다시 발생한 중성자가 같은 작업을 반복하면 우라늄 효율이 기존 원자로보다 100배 이상 증가한다. 연료 효율은 더 높고 핵폐기물은 더 적고 경제성을 갖춰야 하며 무엇보다 안전해야 4세대 원자로로 인정된다. 2001년 설립된 4세대 원전 국제협의체는 전세계 공모를 통해 130여 종의 미래형 원자로 후보를 모았다. 그리고 엄격한 기술 검토를 거쳐 소듐 냉각고속로, 초고 가스로, 납냉각고속로, 용융염원자로, 초임계 압수냉각로, 가스냉각고속로 등 6개 원자로만 이들 기준을 만족하는 4세대로 규정했다. GIF는 한국을 포함해 미국, 캐나다, 프랑스, 영국, 중국, 일본 등 14개국 원전 전문가들로 이뤄진 국제단체다.
소듐 냉각 고속로는 4세대 선두주자로 꼽힌다. 테라파워도 소듐 냉각 고속로를 선택했다. 소듐 냉각 고속로는 냉각재로 물을 사용하는 기존 원자로와 달리 원자로에서 발생하는 열을 액체 소듐으로 식힌다. 소듐은 원자로 운전 중에는 545도까지 가열되지만 대기압 1기압에서 끓는점이 880도로 매우 높아 폭발 위험이 거의 없다. 대신 원자로에서 생긴 열로 수증기를 만들어 발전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한 증기발생기 설계가 기술적으로 매우 까다롭다. 김용희 KAIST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교수는 소듐은 물과 만나면 격렬하게 반응한다 며 증기발생기는 500도가 넘는 소듐과 470도의 물이 1mm도 안 되는 간격을 두고 끊임없이 흘러다니게 만들어야 해 기술적 장벽이 높다고 말했다. 테라파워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소듐 냉각 고속로로는 열만 만들고 용융염 기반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결합해 증기 발생기 없이 전기를 만들어 저장한다. 이런 방식의 소듐 냉각 고속로는 테라파워가 처음 시도한다. 초고온가스로는 중국이 앞서 있다. 중국은 2018년 210메가와트 급 실증로도 구축했다. 초고온가스로는 원자로 온도를 900도 가까이 올려 열을 생산하고 이때 촉매로 고온의 물을 수소와 산소로 분해해 청정에너지인 수소도 동시에 얻는다. 방사성 누출이 없는 헬륨가스를 냉각재로 사용해 안전하다. 러시아는 옛 소련 시절 오랫동안 잠수함 동력원으로 썼던 납냉각고속로 개발을 주도하고 있다. 납냉각고속로는 액체납이나 납 비스무트 합금을 냉각재로 사용한다. 김 교수는 납이 녹는 점은 327도로 낮아 만에 하나 원자로에 문제가 생기면 열만 끊으면 납이 금방 굳어 주변으로 퍼질 염려가 적다고 말했다. 이 밖에 가스냉각고속로는 소듐 냉각고속로에서 냉각재만 헬륨 등 기체로 대체한 방식으로 개발이 더딘 편이다. 초임계 압수냉각로는 물의 임계점 이상에서 운전하는 고온 고압 원자로여서 중국이 주도적으로 개발해왔지만 미국 등은 연구하지 않고 있다. 국내에서도 1997년부터 소듐 냉각고속로를 연구해 지난해 개발을 완료했다. 다만 전기 생산용이 아니라 가동 원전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를 태워 없애기 위한 소각용으로 설계됐다. 어재혁 한국원자력연구원 다목적원자로기술개발부장은 실제 소듐 냉각고속로의 5분의 1 크기로 실증로인 스텔라-2를 구축해 시험도 마쳤다 며 이론적인 수준에서 설계는 완료했다고 말했다.
올해 4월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300억 원을 지원받아 소각용으로 개발한 소듐 냉각고속로를 발전용으로 전환한 4세대 원자로인 살루스, SALUS 연구도 시작했다. 살루스는 로마 신화에서 안전의 신이 이름이기도 하다. 어 부장은 소각로는 사용 후 핵연료를 자주 태워 없애야 하는 만큼 핵연료 교체 주기가 1년 정도로 짧다. 며 살루스는 핵연료를 한번 장전해 20년 이상 오랫동안 태울 수 있도록 설계를 변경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살루스는 100메가와트급으로 2035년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4세대 중에서도 용융염원자로를 궁극의 원전으로 꼽는다. MSR은 액체 핵연료인 용융염을 써서 외부에 누출돼도 바로 굳어버려 중대사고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 사용 후 핵연료도 거의 나오지 않는다. MSR은 세계적으로 개발 초기 단계다. 국내에서는 원자력연이 삼성중공업과 선박 전원을 MSR로 공급하기 위한 연구를 막 시작했다. 김성중 한양대 원자력공학과 교수도 자율운전형 MSR을 위한 기초연구를 진행 중이다. 임채영 원자력연 혁신원자력시스템연구소장은 테라파워를 시작으로 2030년대 중반에는 4세대 원자로를 300메가와트 이하 소형 모듈 원자로 SMR로 짓는 차세대 원전 시장이 열릴 것이라고 전망했다.